안녕하세요. 귀여운 것들을 덕질하는 키덜트 비니예요. 오늘은 요 라인프렌즈에서 구매한 택배를 개봉해 볼 겁니다. 요거 개봉하고 라인프렌즈에서 이번에 또 5월 라플루언서로 협찬받은 게 있는데 그것까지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요거 제가 구매한 것부터 보여드릴게요. 짜자잔! 짠! 이번에 새로 나온 미니니 마그넷 인형을 구매를 했습니다. 이렇게 3개를 구매를 했어요. 짠! 이렇게 제가 구매한 인형 3개랑 라플루언서 협찬으로 받은 제품들을 모두 리뷰를 해볼게요. 요거 인형 3개는 지난번에 구매했던 스탠딩 인형이랑 조금 다르게 이렇게 비닐 패키징에 포장이 되어서 왔어요. 이번 인형은 마그넷 인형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사이즈도 좀 더 작아졌거든요. 한번 개봉해볼게요. 굉장히 납작하게 눌려있는 브니니. 여기 이렇게 태끈으로 연결이 돼 있거든요. 태끈을 제거하고 짜잔! 진짜 조그맣고 하찮게 생긴 인형입니다. <laughs> 나머지 아이들도 개봉해볼게요. 짠! 이렇게 3개를 구매를 했습니다. 개당 12,000원에 구매를 했고요. 사이즈가 지난번보다 좀 작아진 사이즈로 얘네들은 마그넷 인형이라고 하는데요. 마그넷이 요렇게 <laughs> 보이시나요? 조금 독특하길래 구매를 해봤습니다. 그리고 표정도 살짝씩 다르거든요. 먼저 브니니, 이렇게 앞모습, 뒷모습. 브니니는 큰 사이즈랑 얼굴이 똑같은 것 같아요. 똑같이 볼터치 있고 눈이랑 코가 있습니다. 몸이 진짜 조그맣고 하찮죠? <laughs> 스탠딩 인형이랑 사이즈 차이는 요 정도입니다. 진짜 귀엽죠? 애기랑 아빠 같아. 짠! 샐리니 앞모습, 뒷모습. 셀리니는 살짝 눈을 개슴츠레하게 뜨고 있는 모습입니다. <laughs> 귀여워. 마지막 레니니, 이렇게 앞모습, 뒷모습. 레니니는 눈을 감고 있는 모습이에요. 레니니랑 셀리니는 스탠딩 인형이랑 표정이 달라서 더 귀여운 것 같아요. 세트로 떨어지지도 않아요. <laughs> 독특하게 머리 쪽에 자석이 달려있어서 이렇게 자성이 굉장히 강합니다. 떨어지지 않습니다. <laughs> 이렇게 인형 3개는 내돈내산 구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협찬받은 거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미니니 챌린지 스티커북이라고 합니다. 개봉해볼게요. 오, 이렇게 귀여운 미니니들이 그려진 스티커 5장이랑 이 스티커를 붙일 수 있는 종이 5장이 들어있습니다. 이거 어렸을 때 참 잘했어요 스티커 붙이는 그런 종이 같은데 30일 챌린지, 여기에 뭔가 목표를 적어두고 날짜 같은 걸 적어두고 여기에 하나씩 붙여나가는 그런 스티커북입니다. 어릴 때는 이거 포도알이나 참 잘했어요 스티커가 있었는데 아, 너무 귀여운 미니니 스티커로 이렇게 붙일 수 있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 스티커북 5장 세트가 6,000원입니다. 다음으로는 미니니 아크릴 키링입니다. 개당 8,000원이고요. 이렇게 5종류를 모두 보내주셨습니다. 한번 꺼내볼게요. 이렇게 꺼내보면 뭔가 자판기 같은 패키징에 뒤에 미니니 아이들이 그려져 있고요. 여기 자판기 동전 넣고 여기에 픽업하는 데 있고, 아, 너무 귀엽다. 이렇게 너무 귀엽죠? 이렇게 패키징 자체가 굉장히 귀엽게 나왔어요. 짜잔! 이 인형들이 키링으로 나오지 않고 이렇게 아크릴 키링이 따로 나와서 더 좋습니다. 인형은 인형, 키링은 키링. 짜잔! 이렇게 미니니들 키링입니다. 진짜 다 귀엽지 않아요? 포즈도 다 달라요. 먼저 브니니는 이렇게 신이 나서 춤추는 듯한 그런 포즈입니다. 이거 지난번 에어팟 케이스에 달아주면 될 것 같아요. 짠! 그 다음 코니니. 코니니는 이렇게 깍 하고 있는 표정이 귀엽습니다. 초니니는 핑크색 리본에 핑크색 원피스를 입고 있습니다. 저는 특히나 이 셀리니가 진짜 귀여운 것 같아요. 양발을 잡고 있는 셀리니입니다. 짠! 이렇게 에어팟 파우치랑 키링. 찰떡이죠? 진짜 잘 어울린다. 짠! 레니니 키링도 굉장히 귀엽습니다. 레니니가 진짜 그림체가 귀여운 것 같아요. 이렇게 총 5개의 아크릴 키링을 받았고요. 요거는 개당 8,000원입니다. 다음은 이렇게 볼펜 5개를 모두 보내주셨어요. 볼펜 윗부분에 귀여운 캐릭터들이 자리하고 있는 볼펜입니다. 전체적으로 무광에 그립감이 굉장히 좋고요. 미끄럽지 않아요. 애들도 너무 귀엽고요. 볼펜 심은 모두 검정색입니다. 무난하게 쓸 수 있는 귀여운 볼펜들입니다. 짠! 직장인들은 1코용으로 이런 볼펜들이 딱인 것 같아요. 짠! 마우스패드도 종류별로 이렇게 나왔습니다. 하지만 저의 개인적인 취향으로는 이 셀리니가 동그래서 사용하기엔 편할 것 같아요. 그리고 너무 귀엽지 않나요? <laughs> 짠! 그리고 아까부터 여기에 있던 짜잔! 이거는 이번에 라인프렌즈에서 새로 나온 브라운 무선 충전기입니다. 그러면서 이게 UV로 소독도 되는 그런 제품이라고 해요. 되게 패키징이 깔끔한데 한번 개봉을 해볼까요? 오, 이런 식으로 들어있네요. 오, 케이블이랑 제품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설명서도 있어요. 설명서가 되게 간단하네. 짜자잔! <laughs> 짠! 이렇게 생긴 브라운 UV 무선 충전기입니다. 여기 위에 브라운이 이렇게 앉아있는데 너무 귀엽지 않아요? 이렇게 외톨이로 이렇게 앉아있지? 옆에다가 다른 피규어 같은 거 올려놔도 귀여울 것 같고요. 여기는 아이폰, 에어팟, 애플워치를 충전할 수 있는 곳이고요. 여기에 UV 버튼이 있는데 요걸 누르면 여기서 빔이 나와서 소독이 되는 그런 제품이에요. 한번 해볼까요?
이렇게 충전선을 연결했더니 밑에 초록색으로 불이 들어오기 시작했어요. 먼저 에어팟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충전 불이 들어옵니다. 여기 UV 버튼을 눌러볼게요. 오, 이런 식으로 소독이 되는 건가 봐요. 이 UV 버튼은 15분 후에 자동으로 종료된다고 합니다. 그러면 한번 실제로 사용하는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오늘은 제가 구매한 미니니 인형과 라플루언서 협찬으로 받은 제품들 리뷰를 해봤습니다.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